오늘 내란 재판에 출석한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이 윤 전 대통령이 보는 앞에서 실탄을 준비했다는 증언을 하는 등 충격적인 사실들을 직접 재확인했습니다.
장관님께서 하신 말씀은 노상원 하는 일 잘 도와라.
12월 3일 오전 10시경 증인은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 있으시지요?
금주 야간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개 팀을 좀 대기를 시켜라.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민간인인 노상원 씨의 말을 잘 들으라고 직접 지시했고 내란 당일 출동한 대원들에겐 실탄을 준비시켰다는 사실도 증언한 건데요. 직접 확인해 보시죠. 윤상문 기자입니다.
불명예 전역한 민간인 신분이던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지시를 받아 선관위 침탈 작전을 이끌었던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의 증인으로 나와 작전 당시 대원들에게 실탄을 준비시켰다는 자신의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증인이 두 사람에게 호소한 건 맞으십니까? 작전과장이 K5에는 공포탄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 실탄을 준비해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그리고 개인당 10발씩 가지고 가라. 이렇게도 이야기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이 지시는 정보사 대원 10명이 실탄을 총 100발 소지하고 중앙선관위 과천청사 서버실을 점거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문 전 사령관은 야구방망이와 케이블타이 등 선관위 직원 위협용 도구에 대해서도 털어놨습니다.
노상원이 야구방망이, 케이블타이, 복면 이런 물건들의 용도가 무엇인지도 이야기했었지요.
뭐 제 기억은 뭐 위협 정도 제가 기억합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실제 실탄 사용은 안 할 생각이지 않았냐고 반대 신문에 나섰는데 문 전 사령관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문 전 사령관이 퇴장한 뒤 윤 전 대통령은 오늘도 책임을 미루는 듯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선관위에 정보사가 아니라 방첩사나 사이버사가 갈 줄 알았다며 정보사가 들어갔다는 보도를 보고 김용현 전 국방장관에게 다시 확인했다는 겁니다. 김 전 장관에게 지시한 건 선관위 방화벽 등 보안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을 호소하면서 물리력을 사용한 선관위 직원 고문 계획에는 선을 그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상호 정보사령관 알고 있죠?
아, 알죠.
문상호 정보사령관이 윤석열 내란 재판의 증인으로 나왔어요.
정보사.
그런데 이 문상호는 투스타 군인이잖아, 정보사령관.
네.
그런데 민간인 노상원으로부터 지시를 받아서 선관위 침탈 사건을 이끈 지휘관입니다.
맞아요.
예, 진짜 웃기는 놈들이지.
예. 보조개 딱 들어가가지고.
그렇습니다.
예.
계엄군이 선관위를 침탈했던 그때 그 장면을 일단 다시 한번 짧게 보고 오겠습니다.
이게 노상원 지시받고 한 거야.
와, 군인들이.
민간인 지시받고 문상호가 이렇게 보낸 거야.
아.
선관위에다가. 이 미친 자들입니다.
말도 안 된다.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야.
끔찍한 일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이제 문상호가 노상원의 지시를 받고 선관위를 침탈하라고 지시를 해서 저렇게 계엄군들이 어마어마하게 간 거예요.
네.
근데 문상호가요, 계엄군을 선관위로 보낼 때 실탄을 지참하라고 지시했다. 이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재판정에 나와서 실토를 했습니다.
문상호가.
문상호가
네.
네.
이 엄청나게 충격적인 실토를 했거든요. 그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당일인 12월 3일 오전 10시경 증인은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 있으시지요?
예.
그때 노상원이 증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금주 야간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개 팀을 좀 대기를 시켜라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당시 증인이 복장과 무장 상태에 관한 지시도 했었다고 하는데 기억나십니까?
예.
어떻게 하셨습니까?
뭐 단독군장, 그다음에 권총휴대 뭐 이렇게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걸로 같습니다.
처음에는 공포탄을 준비하라고도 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그러자 작전과장이 K5에는 공포탄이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러면 실탄을 준비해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개인당 10발씩 가지고 가라 이렇게도 이야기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야, 다 인정하네.
음.
실탄.
10발씩.
10발씩.
와, 실탄.
음. 을 가지고 갔어요.
와, 진짜 끔찍합니다.
10명이서.
자, 그리고 저기 갈 때 야구 방망이,
네.
음.
니퍼, 케이블 타이 이런 것들도 챙겨서 갔거든요.
네. 음.
그
네.
네.
사진 여기 끔찍하죠.
네.
망치.
이 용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음.
재판정에 나와서. 자, 함께 보겠습니다.
노상원이 야구방망이, 케이블타이, 복면 이런 물건들의 용도가 무엇인지도 이야기했었지요.
뭐 제 기억은 뭐 위협 정도 제가 기억합니다.
아, 위협.
음.
이게 고문도구거든요.
그렇죠.
여기에.
그렇죠.
고문도구죠.
근데 고문도구가 왜 필요했냐? 고문도구를 들고 가서 선관위 직원들을 고문을 합니다.
음음. 네.
그런 다음에 불법 선거, 부정선거가
부정선거.
음.
있었냐 없었냐 고문해갖고 있었다라고 얘기해.
음.
그러면 그거를 선관위 홈페이지에 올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지. 음음.
아.
예, 그래서 이제 고문 도구가 있었던 겁니다.
음음.
이제 그런데 가장 이제 제가 심각하게 본 거는 민간인 노상원이 이 정보사령관에게 전화로 지시를 했다는 건데
음.
네.
네.
굉장히 여러 차례 그날 전화를 합니다.
음.
노상원이가
음음.
문상호한테.
음.
문상호한테.
네.
음음.
그것까지만 보고 전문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오후 13시경 다시 노상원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적 있으시지요?
예.
그때 노상원은 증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어, 야간에 그러니까 이번 주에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선발한 인원들을 소집을 좀 시켜서 며칠 대기할 수 있게 해라. 뭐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노상원으로부터 10시에 전화 왔을 때는 선관위 청사로 갈 선발대 꿀이라는 것이었고 13시경 전화 왔을 때는 김모 정모대령을 통해 뽑아둔 요원 40명 소집하라는 지시 맞지요?
예.
정모대령은 4월 10날 김용현 등 재판에 출석해서 증인으로부터 지시를 받기를 계획대로 선발해둔 요원들 소집해서 A여단에 집결시켜라. 며칠 정도 대기할 수 있으니 준비하게 해라. 이렇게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아.
며칠 동안이라고.
음음.
사전이죠. 예. 자, 이제 의원님.
네.
무섭습니다, 진짜.
예.
아,
<laughs>
디테일하네 엄청.
무서워요.
이게 그 사실은 애초에 그 계엄이 일어날 거라는 건 11월 9일 날이고요. 안산 모임에서 11월 9일 날 조만간 계엄이 있을 거니 이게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아.
네.
11월 9일 날 계엄이 있을 거니 준비해라. 이걸 최초의 노상원이 문상호한테 지시한 겁니다.
아,
아 11
11월 9일.
11월 9일에.
예.
롯데리아에서요?
예.
아.
거기서 최초로 공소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그때 이제 최초고 그때부터 이제 준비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11월 17일 날 음식점에서 이제 또 만났을 때는 구체적인 이제 선관위와 관련된 지시를 하죠.
아.
선관위.
거기서 이제 좀 재밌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때 이제 방정환이도 참석을 하는데 방정환 국방부 차장이 참석을 하는데 방정환이가 백팩 한 개하고 크로스팩 한 개를 백을 가져옵니다.
네.
노상원이 준 거다고 해서.
그게 뭐예요?
그 뭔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조사해야 될 부분인데, 예, 그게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제 자금을 줬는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그건 몰라요. <gasps> 어이씨, 무섭네. 아.
근데 이제 문상호가 아 이거는 돌려줘라, 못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어마어마한 건가 보네.
예, 예.
문상호가 못 받을 정도면.
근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수사가 안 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11월 9일부터 문상호는 계엄이 일어날 거를 알고 있었죠.
아, 미리 이제 준비하고 있었고.
예, 알고 있었고 지속적으로 그 이후에 만남을 계속해서 인원 선발.
네. 그렇지.
그다음에 인원 선발도 선관위 들어갈 인원 10명은 미리 선관위 들어갈 인원에 대해서는 작전처장과 계획처장한테 지시를 하죠. 그래서 선관위 들어갈 10명을 뽑는데 간부로 다 뽑아라. 그래서 소령 이상으로 다 뽑은 겁니다. 소령급으로 8명을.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팀을 꾸려요. 10명을. 전부 유단자로.
아, 유단자로?
예.
와.
그래서 1차적으로 이제 9시에 대기를 하잖아요. 선관위 앞에서, 도로에서.
아, 네.
그래서 이제 전화가 와서 21시 30분에 노상원 앞 전화가 와서 문상호한테 전화를 하죠. 그래서 이 중대 발표를 할 거니 그거에 따라서 움직여라.
아.
발표하는 즉시 들어가라. 그래서 3분 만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30분에 선관위 진입을 한 거죠.
아. 아.
근데 목표는 명확했어요. 뭐냐 하면 정보보호 직원들, 부서원들, 그다음에 여론심의위원회 위원들, 요렇게 예, 여론조사.
여론조사 관련이에요? 아, 그건 여론조사 관련이구나.
예. 그러니까 여론조작, 그다음에 부정선거, 개표 조작.
아. 어.
요 두 개로 엮으려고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산실 부서원.
어.
여기에 대한 체포 임무를 담당하죠. 30명의 명단. 30명의 명단을 불러주잖아요.
네.
노상원이가 문상호에게 주고 문상원이가 정보사 임무를 수행하는 인원들한테 주는데 이 30명이 어떻게 추려진지도 몰라요.
아, 그것도 모르고.
예.
어.
그래서 1차적으로 니네 들어가자마자 5명을 확보해라. 5명.
5명.
5명을 확보하는데 이제 노태악도 있었겠죠. 5명.
와.
그 선거관리위원장.
선관위원장.
예.
네.
그리고 이제 노상원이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노태악은 내가 책임지겠다.
와.
예, 그 있잖아요.
노태악. 대법관입니다. 노태악이.
예, 그리고 이제 HID 요원이 5명이 이제 그 40명의 임무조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10명은 다른 인원들이에요. 선관위 1차적으로 확보하는 인원들이 10명이고 40명의 명단을 추리는데 그 인원들은 이제 그 판교에 있는 거기에 대기했다가 임무를 하달하면 이제 나가는 조들이죠.
10명이고. 판교. 어. 아, 그러면 문상호 담당은 그러면은 10명 플러스 40명이에요.
예, 40명인데 40명이 다 못 모였고요.
아, 못 모였어요.
판교 여단에는 38명이 모였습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여단이 판교 여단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아, 거기에 38명, 36명,
36명. 40명을 추려내라. 노상원이 지시를 하는데 다 못하고 36명인데 여기 5명이 HID 요원인데 HID 요원 5명에 대한 임무는 부여를 했어요.
5명이 HID.
노상원이가 신문을 할 때 옆에서 위협. 이제 고문조죠.
아, 어,
고문조로 해서 이제 3명은 고문조로 들어가는 거죠.
어.
예.
근데 저 재판정에서 보면 이제 여단에 모여 있으면 내가 가서 임무를 하달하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 임무에 대해서 모른다고 이야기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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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무가요.
예.
저희도 추적을 했었거든요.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만나기도 했는데 계엄 해제 A4지로 다 나눠졌대요.
뭘?
40명 정도 임무.
아, 각각의 임무를?
임무를 각각을.
아, 이게 나눠줬는데 그거를 밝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걸 밝혀야지.
그 제보까지는 저희가 받아서 국조특위 때 엄청나게 이 내용을 확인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아.
실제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하고 통화도 하고 저희 보좌 직원들이.
네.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함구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지금까지 거기에 대해서 나온 게 없어요?
그렇죠.
그 내용이 뭔지?
아, 그러면 이제 추정하기로는
그 다음에 10장. 그 10장 11월 17일 날 안산에서 모임을 가졌는데 A4지 10장짜리를 줬잖아요.
음.
7장에는 부정선거 관련된 설명.
음.
그거 아마 그 문상호 전 사령관이 노상원의 지시를 받고 4.15 부정선거의 비밀이 드러났다라는 책이 있어요.
아.
그게 이제 대수장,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예비역 장성단 모임.
장성들 뭐.
음.
여기에 핵심 인물이 쓴 건데 그거를 이제 지시를 합니다. 문상호한테 노상원이가. 야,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요약 보고해라.
어.
그래서 그 내용이 7장이 들어간 것 같고 그다음에 30명에 대한 인원, 30명 체포, 선관위 체포 인원 30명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음.
마지막에 들어간 게 정보사 임무예요.
음.
정보사가 어떤 임무를 할 건지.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10장의 A4지 10장에 대한 내용이 아직 나온 게 없어요. 예, 그 정보사 임무가 뭔지.
아.
뭐 이런 것들이 안 나왔고요. 그다음에
아니 그러면 잠깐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 문상호는 그 임무를 본인은 모른다고 그래요.
아, 괜찮습니다.
얘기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거죠?
다 알고 있죠.
그렇지.
왜냐하면 노상원이 하는 자리에는 전부 문상호를 불렀어요.
알고 있는 거지. 그렇지.
11월 9일, 11월 17일, 12월 1일 전부 불렀어요.
어. 그렇지.
그래서 11월 9일 날 아니 그 공소장에 나와 있어요.
음.
문상호 공소장에 국방부 검찰청에서 공소장을 이제 중앙지법 아니 군사법원에서 제출한 공소장에 나와 있어요. 11월 9일 날 조만간 계엄이 이루어질 것이다.
음.
공소장에 명시가 됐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문상호는 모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빠져나가 볼 궁리를 하는 거고요.
어. 어마어마한가 보네.
문상호는 완전히 코가 낀 사람이에요.
어.
진급. 그다음에 노상원이 그 얘기를 하잖아요. 장관이 합참으로 가야지. 그럼 삼성 장군 아니에요.
음.
정보본부장.
아.
그러니까 그 문상호가 정보사령관 할 때 언론 통해서 보셨겠지만 뭘 했습니까? 그 국무원이 블랙 요원들 명단을 유출했잖아요.
맞아.
아.
그러면 완전 경질감이잖아요, 사령.
그 끝났지 그 자식은 거기서.
맞아요.
그다음에 그 여단, 특수여단 하고 시비가 붙었잖아요.
음.
그래서 폭행, 고소당했잖아요.
맞아. 맞고소.
예, 맞고소가 이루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신원식이가 상임위 와서 신원식 전 장관이 와서 뭐라고 그랬어요? 인사처리할 거다. 근데 김용현이 살려준단 말이에요.
살려줬잖아.
김용현이 살려주면서 회유가 된 거죠, 완전히.
그렇지.
그래서 노상원은 넌 다음은 정부본부장이다.
아,
이렇게 약속을 하고 거기에 특이한 게 거기에 김 땡땡 대령, 전 땡땡 대령, 그다음에 방정환
맞네. 생각나네.
네.
이 사람들이 뭘 했어요? 그 신문단장 같은 경우는 정보사 이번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노상원한테 진급시켜준다고 1,500만 원 현금으로 갖다 줬잖아요.
아.
상품권 600만 원 줬잖아요. 그다음에 그 방 모 씨는 예, 500만 원 현금으로 줬잖아요.
황정환.
이게 다 드러났잖아요. 그러니까 진급에 완전히 묶여 있어 갖고 다 했죠.
시키는 거 다 하는 거죠.
노상원 시키는 대로.
그렇지.
그래서 노상원이가 상당히 머리가 좋아요.
아,
근데 그 백이 김용현인 거고.
그렇죠.
그렇지.
다 항상 말 앞에는 장관이 장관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얘기를 하니까.
실제 뭐 93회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진급을 했잖아요.
아니 그
아, 94 방이 아니고 93회.
93회.
500만 원.
그 판교에 대기하고 있었던 그 요원들 36명.
36명. 예.
이게 지금 임무가 안 나왔다고 했는데 그 뭐 어떤 그 소요 사태를 만드는 임무 요런 쪽이라고 의심하나요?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블랙 요원들이 다 풀렸고요.
그쪽.
뭐 청주공항을 뭐 폭파한다, 뭐부터 시작해서 그런 부분들이 전혀 안 드러났죠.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쪽으로 의심하고 계시는 거죠?
예, 판교 여단 쪽은 아예 임무가 뭐 그냥 체포죠, 뭐 이런 것만 나와 있고 전혀 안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A4지로 나눠졌다라는 회의실에서 그리고 해제 의결되자마자 바로 수거해서 파기.
네.
네.
와.
그게 뭐냐 이거죠.
근데 그 내용은 안 밝힌다.
안 밝혔어.
예.
근데 이 문상호라는 자는 진짜 거짓말이 능수능란한 사람입니다.
아니 정보 요원이잖아요.
아.
정보 요원이면 물론 특수 임무 정보 요원은 아니지만 뭐 고문을 이겨내는 법, 뭐 빠져나가는 법 이런 교육을 다 받잖아요.
예, 자, 우리가 좀 전에 봤지만 12월 3일만 해도 노상원이랑 얼마나 통화를 많이 합니까?
네.
예.
오전부터.
그러니까 계속 하잖아, 노상원.
네.
네 차례 통화합니다.
계속 합니다.
네 차례. 네.
그런데 계엄 해제되고 이제 국회에서 문상호한테 너 노상원이 알지? 라고 물어보는데 문상호가 에?
<laughs>
<laughs> 뭐?
아, 이전 한참 이전에.
세상 처음 들어보는 것처럼 합니다. 세상 처음 들어보는 것처럼 그 장면을 보고 와야 이자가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맞아. 네.
잠깐 보겠습니다.
노상원 알아요, 몰라요?
잘 모릅니다.
잘 모릅니다.
예비역 소장 육사 41기 노상원 모른다고?
소령 때 1년 딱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와.
박근혜 청와대에서 근무한 적 있어요, 없어요? 본인 근무했죠?
있습니다. 1년 근무했습니다. 예.
노상원 씨 그때 경호차장 했죠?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몰라요?
와.
그리고 김용현 장관 소개해준 사람이 노상원이죠?
대단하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용현하고 매우 잘 알죠?
전혀 제가 장관님이랑 처음 근무합니다.
이번 정보사령관 유임될 거라는 확신을 노상원과 김용현을 통해서 알았죠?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처음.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처음 듣는 얘기 계속 이야기하세요.
와. 와, 근데 저 진짜 다 알고 얘기하신 거네.
와, 진짜. 다 알고 한 거지.
와.
어.
아, 오늘 처음 들었다는 얘기인가 봐요.
아, 진짜 대단하네.
사실은 노상원이가 문상호를 살렸어요.
노상원이가 문상호를 살렸다.
네. 그리고 놀라운 거는 12월에 그러고 나서 12월에 이제 그 이 특별 수사본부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잖아요. 저 문상호가 그때 이 세 차례 네 차례 통화한 거를 당일날 계엄 당일날 노상원하고 통화한 거를 김용현하고 통화했다고 바꿔서 얘기합니다.
네네네. 아, 네. 와, 진짜로?
문상호가?
예, 그때는 국방장관이 전화 왔다. 10시에 전화 왔다.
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13시에 점심 어간에 전화 왔다. 16시에 전화 왔다. 21시 30분에 전화 왔다. 네 차례 전화했거든요.
와.
그래서 이 네 차례 전화를 다 김용현이 했다.
와.
와. 대놓고.
그러니까 진짜 노상원이 핵심이라는 거네.
그렇죠.
그러네.
거기가 밝혀지면 우린 다 죽는다라는 걸 알고
예.
네.
있네. 와, 그래. 아, 김용현이라고 했어.
아니 그러니까 계엄을 11월 9일부터 다 노상원이가 다 지시를 했다니까요.
와, 소름이네.
지시를.
그러면 진짜 노상원
그거 빨리 가서 말해야 되는데.
아, 들썩거리네.
예.
이거 종편에서 좀 하라고.
그러네.
끝났어 이제.
답답하네.
아니 공소장만 읽으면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러면 노상원 수첩이나 이런 게 전혀 망상이 아니라는
와.
아, 그건 아니지.
게 또 한 번 입증이 되네.
노상원이 핵심입니다.
네.
예.
노상원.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죠. 일단은 뭐 계엄 선포문, 포고령 뭐 이런 것들 작성한 사람이 지금 김용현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근데 누가 김용현은 저 타이핑도 못 치고 뭐
타이핑도 못 쳐.
아, 맞아.
한글 뭐 워드 파일도 몰라.
네, 한글 몰라. 예.
뭐 그러니까 MS 도스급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누군가는 쳐줬잖아요.
그렇죠. 그게 안 밝혀졌잖아.
안 밝혀졌잖아요.
어.
그런 것들도 안 밝혀지고 지금 너무 안 밝혀진 게 많은데 제가 공소장을 다시 읽으면서 김용현이 한 얘기들 마지막에 이제 계엄 02시 13분에 합참 지통실에서 김용현이 한 얘기, 공소장에 나와 있는 얘기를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언제 얘기한 거라고요? 김용현이가 12월 4일 02시
12월 4일 날 02시 새벽 2시 13분.
아,
13분.
13분.
계엄 해제되고
일 계엄 해제가 된 다음입니다.
네, 해제 의결되고
됐네 바로 그 다음이네.
의결된
아직 대통령이
어.
선포 안 한다.
예예.
선포 안 한 거예요.
야.
이게 뭐라고 했냐면 작전을 수행한 군 지휘관들에게 우리 군이 통수권자이신 대통령님의 명을 받들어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김용현.
그러나 중과 부족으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우리의 할 바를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에서 임무를 완수해 준, 여기서 부대들을 통칭합니다. 보시면 우리 수방사, 방첩사, 특전사, 지작사.
지작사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작사가 지금 전혀 조사를 안 받고 있죠.
강호필이 정신 차리고 있어라.
그리고 여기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지통실 참모들, 합참 의장님, 김명수 합참 의장 얘기를
김명수.
김명수.
합니다.
오.
부하 수행 이상의 역할을 한 사람이죠, 이 사람은. 제가 이제 계속 매불쇼에 나와서 얘기했던 김명수 포함해서 모든 분들께 고맙게 생각합니다.
김명수. 네. 김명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이거는 완전히 그냥 다 자백이다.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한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네.
근데 우리는 수방사, 방첩사, 특전사에 한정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예.
맞아.
군은.
음.
예.
근데 마치 거기다 합참의장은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지금 돼 있잖아.
네.
지작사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합참 지통실에 있으면서 실제 작전이 일어나는 거를 지휘 통제했던 사람 아니에요.
음. 그러겠네.
네.
예.
근데 그 강호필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집중해서 들여다본 적이 있었어요.
예. 예.
근데 강호필이가 좀 상당히 애매하긴 하더라고.
음.
그렇죠.
얘가 또 겁이 많아가지고 뺐다가 또 뭐라고 하면 들어갔다가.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결국 김용현이한테 한 소리까지 들었잖아요.
예.
이 자식이 왜 이렇게 겁이 많아 이 새끼는.
예.
강호필이 그 전화 안 받은 애인가 막바지에?
맞아, 막판에 전화를 안 받아버렸어.
그쵸? 전화 씹어버리고.
예, 결국 씹어버리더라고. 그 애매하더라고 이 강호필이가.
애매하네. 아.
하여튼 여기서는 마지막 <laughs> 멘트가 이거였어요. 예, 이거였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게 종합특검이 됐건 뭐가 됐건 수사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네.
예, 너무 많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야.
결국은 이제 노상원이가 핵심이야.
맞아요.
노상원이. 근데 노상원이 재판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제가 몰라요.
전혀 안 불고 있고, 네, 노상원.
아, 의원님도 잘은 몰라요? 아, 저만 모르는 게 아니에요.
예, 아니 노상원 자체가
아,
얘기를 안 하고 있다는 거지 계속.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얘기를 아예 안 해요, 노상원이가?
네, 예.
와, 대단하네.
왜냐하면 거기 노상원이 입에서 봐요. 30명의 선관위 명단을 노상원이가 줬잖아요.
음.
아, 선관위 직원들 명단.
문상호한테. 그걸 어떻게 추렸냐 이거예요.
그렇지.
음.
그거 어떻게 추려?
그걸 누가 얘기해 줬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정말 노상원 입을 통해서 이게 핵폭탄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전혀 얘기를 안 하니까.
와.
아, 노상원이.
야, 얘기를 아예 안 하는 노상원이는 보통 사람은 아니네요, 확실히.
아이 그럼요.
아.
예.
노상원이하고 김건희하고의 연결성에 대해서는 조금 진실에 가까워진 게 있나요?
아이 그것도 전혀 없어요.
그것도 지금 아직까지는 수사가 진척이 안 되고 있고.
예. 예. 노상원이 입을 다무는 순간 지금 다 이 격가지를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 밖에 넘는 거잖아요.
음. 음. 아.
실제로 노상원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런 거는 전혀 없기 때문에 정말 심각하죠.
네. 알겠습니다.
예.
네.